궁극의 맛.
자, 오늘 궁극의 맛을 소개하기 위해서 칼을 갈고 나오셨다고 하셨거든요.
음.
어떤 음식을 소개해 주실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이맘때면 이제 살이 통통 올라오는 맛과 영양 가장 좋은 생선이 있죠.
네네.
등푸른 생선의 대표주자 바로
꽈리고추 삼치조림입니다.
아, 삼치조림.
삼치가. 아.
네, 오늘은요, 삼치를 이용해서요, 맛, 색감, 식감, 이 삼박자를 모두 갖춘 삼치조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삼치 삼박.
아, 근데 삼치를 아주 통으로 가지고 나오셨네요.
아, 그럼요. 오늘 준비한 거는 조금 큰 걸 좀 준비했습니다.
네네.
요즘 삼치철이잖아요.
네.
자, 손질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오늘은 가위로 집에서 손쉽게, 네, 손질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위로. 네.
아, 이런 거 좋다.
이 배꼽을 딱 따라서요, 쭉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쭉
쭉 들어가요. 잘라주기 시작하죠.
오, 잘 잘린다.
해서 끝까지 싹 합니다.
오.
네네.
자, 오늘은요, 머리까지 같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예, 아가미는 떼낼 겁니다.
아, 그래요? 떼내야죠.
위에 아가미 여기를 똑 뗍니다.
네네.
어이구.
가위로. 자, 칼은 필요 없어요.
네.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요, 이렇게 살짝 붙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여기를 살짝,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살짝 여기.
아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냥 잡아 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아, 그냥 땡겨요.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아, 저기 다 떠지는구나.
자, 예.
아.
쓸개 터질 일이 없겠다.
그럼요. 자, 이걸 옮겨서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손질이 됐습니다. 일 차적으로 깔끔해졌죠.
예.
자, 그런데요, 머리, 대가리를 같이 사용했기 때문에 머리를 딱 하는데 여기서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사실상 이 정도 크게 되면요, 힘이 듭니다. 주부들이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 요거 잘 보시면요, 이 머리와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골이 있습니다. 이 마디에다가 그대로 칼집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오.
그리고 머리 그냥 이렇게 칼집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살짝 비틉니다.
아.
살짝 떨어졌죠, 이렇게.
어, 깔끔하게 떨어지네.
어, 근데 깔끔하게 떨어지네.
이거는 대형 도미, 광어도 다 똑같습니다.
어.
아, 근데 대가리에는 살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걸 조림해 놓는 이유가 뭐예요?
네. 이 대가리를 조림에 넣게 되면요, 아무래도 좀 진한 육수가 좀 우러나오거든요.
음.
하지만 만약에 아가미가 상태가 별로 안 좋고 대가리 상태가 별로 안 좋다, 그러면 과감하게 없애는 게 낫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뱃살이 있잖아요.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삼치가 조금 크기 때문에 사실상 이 뱃살은 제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어, 제거해요.
자, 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요, 조림 안에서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이게 좀
뱃살이 맛. 네. 그렇죠.
아, 다
해질 수가
아,
부서지구나.
있거든요.
부서지니까.
아,
부셔지기 때문에 오늘은 따로 마지막에 살짝 담갔다가 그, 예, 버릴 수는 없죠.
아, 따로 넣긴 넣구나. 아, 아, 예.
팁이네요, 팁.
살짝 아쉬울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 나 뱃살 맛있는데 하는데, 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요리할 때 이건 하나의 팁이네.
아, 나중에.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요, 보통 조림할 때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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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자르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
예.
오늘은 스테이크처럼 삼 센티미터 정도로 살짝 어쓱 썰어가지고 조림에 그 양념장이 잘 배어들도록 제가 한번
음, 잘 배도록.
아, 그렇습니까?
썰어보겠습니다.
오.
자, 어쓱 썰었죠, 이렇게.
네.
음.
자, 이렇게 딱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삼치가 왜 삼치인지 아세요?
아, 삼치가요?
예.
삼십 센티미터?
삼삼에서?
아, 삼삼에서. <laughs> 아니. 자선 어보에 따르면 삼치는 세 가지 맛이 있고
네네.
아,
세 배가 크고 속도가 세 배가 빠르다.
아.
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삼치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네.
예.
아, 지금 뭐 이렇게.
어, 그냥 맨 후라이팬에다 그냥 올리시네요.
네.
네.
거기 칼집 안 내도 돼요?
아, 그럼요.
옆에?
삼치는 사실 좀 연한 생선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껍게 자르면 칼집을 넣어야 된다고 고등어처럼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 스테이크처럼 어쓱하게 들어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러면 이 표면에 양념이 담는 그 살 부분이 되게 면적이 넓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칼집을 넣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자, 그 다음에 감자 있죠.
아, 감자.
아, 감자, 감자,
예, 감자.
아,
감자.
사실상 무도 좋지만요, 사실 무보다는 감자가 조금 더 빠르게 무르고요.
어.
양념도 잘 배어져서 얘도 전분이 살짝 나옵니다. 그래서 농도도 살짝 잡아주는 역할을 좀 합니다.
네. 네.
자, 애호박. 자, 애호박 넣어주시고요.
아, 바로 물을 먼저 집어넣고.
예, 물을 먼저 넣습니다. 음. 자, 머리가 클 경우에는요, 통째로 너무 크면은 잘 우러나지 않기 때문에, 자,
네.
아, 머리를,
이렇게
아, 머리를 잘라요.
머리를 자, 자르네.
머리를 좀 잘라가지고 좀 넣어주시겠습니다. 생선이 약간 물하고 수평 정도 유지하게 그러면 굉장히 빨리 조림이 됩니다.
예.
네.
자, 다진 마늘을 골고루 좀 넣어줍니다.
네.
그 다음에 다진 생강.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불을 지피겠습니다.
양념은 이게 끝이에요?
아니죠. 양념은 이게 끝이 아니고요.
네.
양념을 따로 해가지고 나중에 넣을 건데요.
네.
자, 여기 이제 양념장을 만들 겁니다.
아, 양념장 중요하죠.
여기서 이제 잘 끓고 있죠. 이 동안에 양념장을 맞으시면 돼요.
네, 그 사이에.
자, 먼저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진 대파죠.
어, 아.
네.
맛술입니다.
맛술. 생선 요리는 맛술이 필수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간장이요. 참치액입니다. 참치액을 사용하시면요, 같은 바다 계열이기 때문에 따로 육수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자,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꽈리고추 삼치조림의 맛을 확 살려줄 마지막 재료입니다.
네.
뭘까요?
재료, 마지막 재료. 확 살려줄 마지막 재료.
자, 여기서 뭐를 하나를 제가 안 넣습니다.
아하.
자, 여기서 뭐를 하나를 제가 안 넣습니다.
아하.
아, 고추기름이 안 들어갔네요. 아, 고추기름이 안 들어갔네요.
어우!
아, 고추기름. 아, 고추기름 하면 우리 셰프님이 너무나 잘 알지.
아? 아, 그러니까.
고추기름을 워낙에 몇십 년을 쓰셨으니까.
아, 우리는 고추기름 민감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럼요.
예, 저게 언제 들어가지 계속 보고 있는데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
어. 아, 근데 독특하네요.
예.
고추기름이 들어간다고요, 생선 조림에?
네, 고추기름을 삼치조림에 넣게 되면요, 어, 조림의 풍미가 살아나고요, 좀 부드러워집니다. 저희가 조림 같은 거를 다음 날에 먹으면 좀 더 더 깊이 배고 맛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의 이유가 사실은 기름에, 생선 기름이 좀 나오잖아요.
네.
그 다음에 양념장이 잘 섞인 다음에 다음 날 먹기 때문에 더 그렇거든요. 오늘은요, 고춧가루가 못다한 일을 오늘 고추기름이 조금 해낼 겁니다.
네.
예. 아, 지금 벌써 삼치의 풍미가 확 올라왔어요.
아.
양념장을 미리 너무 빨리 넣게 되면 그 풍미보다는 빨리 양념이 바로 스며들어서 어떤 풍미가 좀 사라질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자, 위에다 올려드릴게요.
네.
양념장.
자, 이렇게 되면은 옛날 우리가 생선 맛집에 가보면 약간 육수는 끓고 위에 무심코 올려준 양념장이 서로 쭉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딱 만날 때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때 센 불로 한번 딱 졸이면은 깔끔하게 빨리 조림이 되고요.
아.
아주 좋습니다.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순간.
네.
네.
자, 가만히 놔둬도 어떻습니까?
네, 그럼요.
굉장히 좀 빨갛게 잘 졸여지고 있죠.
예.
근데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지금 국물이 살짝 자작하게만 있잖아요.
네.
그럼 위에는 안 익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종이 호일로 살짝 안쪽으로 덮어주는 경우가 있고요. 오늘은요, 거의 다 쫄아서 국물이 쫀득쫀득해졌을 때 위에다 계속 부어주는 거예요.
아, 위에서. 네.
아,
저는 이제 에이에스엠알이다 보니까 음식이 좀 잘 보여야 되게끔 세팅을 하는데 배달시키거나 이러면은 다 안 이쁘거나 다 망가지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맛없어도 <laughs> 만들려고 하거든요.
음. 한 달에 식비는 얼마나 드나요?
아, 그래요?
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전 조금 저렴하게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달에 한 오백만 원 정도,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백만 원이 적게 나와요?
근데 저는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
와, 그러니까 많이 먹으니까 이제 한 번 시킬 때 한 십오만 원 나오지 않아요?
어, 맞아요.
그죠? 그 정도 나올 거예요.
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어?
와.
저도 먹고 싶은 거 정말 계속 시켜 먹거나 실컷 먹으면 천만 원도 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
아니, 근데 그, 그 정도 들어오니까 또 그 정도 쓸 수가 있겠죠. <laughs> 근데 꽈리고추 삼치라고 하셨는데
어,
네.
꽈리고추가 아직 들어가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것도 포인트입니다.
네.
<laughs> 예.
어.
꽈리고추는요, 처음부터 넣게 되면 꽈리고추가 나중에 색깔이 어떻게 해요? 거무튀튀하게 변하죠.
거무튀튀하고 막 물러지고.
쫄아 있죠. 그럼 처음에 예뻤던 것이 나중에는 마지막에 난 쓸쓸히 남게 되는 그런 재료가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거의 국물이 끈적끈적해질 때 삼치를 넣고 아삭함 그대로 유지하고 식감도 살리고 향도 모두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봤을 때는 대가리는요, 너무도 죄송하지만
네.
어.
역할이 다 끝났습니다.
아, 빼요?
아, 아,
저는
아,
역할이 있구나.
빼내겠습니다.
양념 맛이었구나. 국물 맛을 내는데.
아,
살이 없는 쪽은 제가 과감하게 빼가지고, 네,
아, 역할이 끝났습니다.
시간적 역할이 있었구나.
이제, 예.
그럼요.
아, 꽈리고추 넣는 포인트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국물도 자작하게 지금 많이 졸여지고 있는데.
자, 이때
아, 이때?
꽈리 갑시다.
꽈리고추를 넣겠습니다.
아, 꽈리고추도 들어갑니다.
꽈리고추.
네, 자, 넣습니다.
아, 느지막이
네,
그러니까 거의 완성됐다는 의미인 거죠?
꽈리고추 들어갑니다.
그렇죠. 뱃살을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건 딱 배워놓으면 좋아요. 그죠? 깔끔하게 생선조림 이제 해줄 수 있는 손님 오셨을 때. 그죠?
음, 음,
네.
꽈리고추 넣고 한 어느 정도 더 졸여주나요?
자, 꽈리고추 넣고 센 불로 딱 한 다음에 일 분, 이 분 정도 해서 살짝 다시
일, 이 분.
일, 이 분.
빼넣겠습니다. 자, 이거를 센 불로 해가지고 싹 살짝 흔들어가면서 살짝 흔들어가면서 타지 않게.
음. 아, 국물이 많이 쫄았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요, 꽈리 고추 삼치조림이 완성됐습니다.
네. 예, 완성됐습니다.
궁금의 맛, 꽈리고추 삼치 조림 비법은요?
네, 양념장에 고추기름을 넣으면요, 오래 끓인 조림 같은 깊은 맛이 납니다.
네. 예. 자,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부드러운 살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렇게
와.
아, 이렇게, 이렇게 조리는 이유가 있네. 삼치 맛이, 와, 삼치 맛이 그대로 느껴지면서.
올라오죠?
정말 부드럽네요. 아,
아니, 이게 확실히 으깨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통통하게 살아있네, 살이.
음. 어, 음.
아, 이게 고추기름이 들어가니까 아. 다르네.
자, 우리 아미 씨는 본인만의 삼치조림 맛있게 먹는 팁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꼭 삼치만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생선 같은 경우는 살만 다 발라가지고 한 입 크게 먹어야.
네. 네네. 아.
우와!
와우.
와.
음.
와, 대박이다.
훌륭하시네, 훌륭하죠.
와.
음.
오, 잠깐만. 와.
이래서 삼천만이구나.
어, 삼백만.
저도 삼백만,
아니야.
그 정도는 한 서른 명.
아, 너는 아니야.
서른 명은 좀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최소 삼십만.
규모가 그거 딱.
와, 이거는 뭐.
오.
아.
음.
와, 입이 크시네요.
음.
지금이 가장 맛있는 겨울바다의 진미 꼭 맛보세요. 알토란!
이제는 너의.